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번 주 본문이 요한계시록인 걸 보고 되게 걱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 새하늘과 새 땅을 어떻게 설명할지 고민이 되었습니다. 제가 자라면서는 이 요한계시록 본문으로 설교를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은데, 이 이단이라는 곳은 이 요한계시록을 풀었다라는 것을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요한계시록을 한번 제대로 다뤄보려고 제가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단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구분하면 될까요? 네. 크게 요새 이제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이런 게 대표적인 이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제 우리의 힘으로 이 이단을 갖다가 막 신학이 맞니 안 맞니 싸우는 것은 되게 힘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하는 것을 참고 삼아서 이 교단적 판단을 따르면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교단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다른 교단에 대해서는 이 목회자를 통해서 확인을 받는 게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번 그 요한계시록의 혹시 장르가 뭔지 혹시 여러분들 기억이 나시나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는데, 요한계시록은 예언서에 포함이 됩니다. 혹시 다르게는 이제 묵시록이라고도 이제 부르는데요. 예언서는 구약에서 나왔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앞날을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을 예자를 사용한다고 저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묵시록은 이 묵시 장르라는 것은 구약에서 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다니엘서와 에스겔서에서 나옵니다. 이 묵시 장르는 저항문학이라고 부르는데 고통스러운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개입해서 이 현실을 바로 잡아달라는 이런 소망을 담은 것이 묵시 문학에 해당됩니다. 요한계시록의 구조부터 살펴보려고 하는데, 요한계시록의 구조는 이 ἐν πνεύμα라는 이렇게 중요한 표제어를 통해서 구성을 나눠볼 수 있습니다. ἐν πνεύμα라는 말이 요한계시록에 4번 총 나오는데, 1장 10절, 4장 2절, 17장 3절, 21장 10절 이렇게 각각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ἐν πνεῦμα를 통해서 서론, 본론, 결론 1, 결론 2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서론에 해당되는 1장에서 3장은 이오니아에 있는 지역, 그러니까 소아시아의 지역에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해당이 됩니다. 4장부터 요한이 본 환상이 이제 시작되는데 6장에서 16장까지는 특히 인, 나팔, 대접에 해당하는 심판을 담고 있습니다. 결론에 해당되는 17장에서 19장 10절까지는 음녀 바벨론의 멸망을 다루고 있으며 결론 2에는 신부인 새 예루살렘이 등장을 합니다. 즉 요한계시록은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와 요한의 환상으로 구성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가장 잘못된 이해는 요한계시록을 종말의 시나리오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단들은 이 요한계시록을 풀었다고 하면서 요한계시록에 사용된 이 시어들을 자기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묵시에 해당되기 때문에 수많은 상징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또 요한계시록은 404절의 총 구절 중에서 278절이 구약의 이제 구절을 인용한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구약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을 쓰여진 당시의 역사적 상황들을 이해할 때 요한계시록에서 사용된 다양한 환상과 상징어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역사 비평적 해석이라고 합니다. 그 14만 4천이라는 혹시 여러분 말을 들어보셨나요? 요한계시록 7장에 나오는 말인데 이 신천지에서는 이 14만 4천을 이 14만 4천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구원받는 자의 숫자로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이 14만 4천은 12의 제곱수로서 제곱수의 1000을 곱한 수로서 이 전형적인 군대 단위를 의미합니다. 즉 14만 4천은 거룩한 전쟁을 치르는 하나님의 군대를 의미하고 이 거룩한 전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 전투에 참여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룩한 전쟁은 하나님이 싸우시기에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 편, 즉 어린 양의 편에 서 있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3절입니다.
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일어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아멘. 그 데살로니가 후서를 지난주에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는 이미 예수가 재림했다라는 이 잘못된 종말론이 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가 재림하기 전에 이 배교하는 일과 멸망의 아들이 나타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불법의 사람은 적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것은 재림 전에 특별한 징후라고 보기보다는 초초대 교회로부터 끊임없이 이 발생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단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계속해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에 보면은 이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아마겟돈 전쟁은 이 히브리어 말로 하르 무깃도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뜻은 므깃도 언덕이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네. 당시 이 로마에는 이 네로 환생설이 대두가 되었는데, 로마에 필적하는 파르티아라는 나라에서 이 환생한 네로가 군대를 이끌고 와서 로마를 무찌를 것이다 라는 이 해석에서 기원됩니다. 결국 이 음녀 바벨론은 세상의 주인이었던 로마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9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아멘. 이 로마는 일곱 개의 산 위에 세워졌다고 알려져 있는데, 즉, 이 음녀 바벨론이 로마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로마에는 당시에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종교가 있었는데, 이 종교는 로마의 통치권 아래에 있는 도시들의 그 생존을 위협할 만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를 이렇게 황제를 갖다가 막 찬양하고 해야지 이 도시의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도시의 생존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 황제는 베네딕티오라는 고 불리는 자인데, 즉 복을 베푸는 자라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하지만 이 그리스도인들은 이 황제 숭배를 거부하였고 로마에 있어서 이 로마에게 끔찍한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이런 역사적 배경 가운데서 요한계시록의 환상인 이 아마겟돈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겪는 이 고난이 어떻게 해소가 되는가, 혹은 악이 어떻게 멸망되는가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즉 우리를 막는 사단의 세력 혹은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는 세상의 그 가치와 권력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인이신 예루살렘이 세워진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신천지는 자신의 공동체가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대주의자들은 이 새하늘과 새 땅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그 이스라엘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또한 그 근본주의자들은 문자대로 하늘에서 천년왕국이 내려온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교단들은 무천년설과 이 후천년설을 지지를 하는데, 이 천년은 예수의 탄생으로부터 이 재림까지의 시기로 보고 별개의 천년왕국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마음에 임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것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됨으로써 우리의 존재가 달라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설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이것을 어떤 미래의 일로 보기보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전쟁을 통해서 새 예루살렘으로 불려지게 되는 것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입니다. 여러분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바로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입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고백이 이 예배의 의미가 됩니다. 세상의 주인은 로마의 황제도 아니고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숭배하는 돈도 아니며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고백이 우리의 예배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참 신이시며 참 인간이신 하나님이심을 증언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고난에도 불구하고 이 사명을 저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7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이기는 자는 끝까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자들을 의미하며, 이기는 자는 어린 양과 함께 결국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네, 두 번째는 아무도 이 종말의 시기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어릴 때 이 다미선교회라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1992년 10월 28일을 휴거 날짜로 정했습니다. 이 날짜를 계산하는 방법은 1948년 이스라엘의 건국일로부터 한 세대인 40년 후인 1988년으로부터 7년 안에 휴거가 일어난다는 계산이었습니다. 하지만 휴거가 일어난 후 그리고 다미선교에서는 휴거가 되지 않은 사람들은 7년의 환난을 겪은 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라는 예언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기와 해프닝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러한 이단을 시한부 종말론이라고 부릅니다. 현실을 살지 않고 집도 팔고 회사도 그만두고 휴거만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사도행전 1장 7절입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한 구절 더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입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르듯이 우리는 그 재림의 때를 결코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재림을 소망하며 현재에 충실하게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이 영원하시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이 땅을 지으셨고 또한 다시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즉 과거에도 오늘에도 미래에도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초월성입니다.
지난주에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반드시 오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심은 처음과 나중이 되시며 창조와 심판이 모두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이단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자신들의 우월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전통적인 신학을 통해서 이것을 신앙을 바르게 믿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요한계시록이 어렵다고 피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라는 이 메시지가 담긴 아름다운 시와 환상이 가득한 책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이 메시지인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일어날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을 잃지 말고 그리스도인의 증인된 삶을 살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버리지 말고 오직 찬양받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바로 우리의 일이며 예수님이 참 인간이시며 참 하나님이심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싸움을 하는 이 거룩한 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이긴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을 거룩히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